안녕하십니까. 저는 미동소방학원에서 어, 기술사 강의를 하고 있는 정구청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토요일 날 심화반을 맡고 있고요. 또 일요일 날은 평가반 강의를 하고 있어요. 음, 여기는 뭐 오후반을 하고 있고요. 일요일 날은 오전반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간략하게 어, 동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거는 어, 우리 소방 공부하시는데 그 소방 공부에 대한 우리 소방에 대한 컨셉, 또 건축에 대한 컨셉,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어, 좀 어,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국가 화재 안전 기준이라고 부르는 우리 화재 안전 기준의 컨셉은 소화설비 이렇게 돼 있죠. 또 경보설비, 피난설비, 소화용수설비, 또 소화활동설비, 이런 큰 어, 챕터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 소화활동설비. 가만히 보면 우리 엔에프에스씨 자체가 우리 화재가 났을 때 화재를 어떻게 제어 진압할 건지, 또 화재의 제어 또는 진압을 얘기하고 있어요. 또 경보를 해서 피난 설비를 가지고, 또 소화활동 설비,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소화활동 설비를 가지고 우리 어떻게 안전한 피난을 할 것인지, 뭐 피난 안전성이라고 부르죠. 어, 이, 이 두 가지의 컨셉으로 되어 있는 거죠, 결국에는. 그러면 우리 화재를 제어 진압하기 위해서 우리가 소화 설비를, 소화 설비를 우리 소화기구, 또 그 외에 스프링클러라든가 아니면 옥내 소화전을 얘기하는 이런 어, 수계, 여기 수계죠, 수계. 수계에 대한 어, 소화 설비를 얘기하고 있어요. 결국 수계 소화 설비를 가지고 화재를 제어 진압하기 위해서는 우리 이 소화 약재가 결국 화재의 적응성이 있는 건지, 적응성이 있는 소화약제를 가지고요. 어, 그런 다음에 우리 어, 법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법적 방사량과 방사압을 확보할 수 있느냐라는 것들을 큰 그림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법적인 방사량, 방사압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배관은 어떻게 할 것이며, 펌프는 가압송수 장치는 어떻게 할 것이며, 또 그 확보를 위한 마찰 손실에 대해서는 어떻게 어, 계산을 해갖고 감안을 해줄 것이며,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 배우는 모든 것들이 결국 우리 법적인 어, 방사압과 방사량을 확보할 수 있느냐, 어, 이런 것들을 갖고 얘기를 하겠죠. 그 외의 소화설비 중에서는 우리 물분무, 미분무, 또 분말, 씨오투, 어, 하론, 그 다음에 어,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 소화설비, 어, 물론 물분무 등 소화설비 이렇게 다 나누겠죠. 음, 결국 이런 소화설비들을 가지고 특히나 이제 가스계나 이런 것들은 우리 그 가스계가 이 소화약제로서의 적응성이 있는지, 결국 화재에 대한, 화재에 대한 적응성을 이 약제가 띠는지를 먼저 판단을 하고, 그리고 나서 어, 얘네들은 특히나 가스계들은 우리 어, 균일한 설계 농도, 설계 농도를 갖다가 유지를 해줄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균일한 설계 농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 개구부에 대한, 밀폐되지 않는 개구부에 대한 어, 우리 보정도 해주고 어, 이런 식으로 약제량을 구하고 있죠. 또 어, 우리 외국 같은 엔에프피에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 뭡니까 연장 반충 방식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추가로 약제량을 넣어주는 그런 방법들을 택하고 있겠죠. 그럼 결국 화재를 가지고 제어 진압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려면 그 해당 장소에 대한 가연물의 특성을 일단 알아야 될 거고요. 또 그 특성을 가지고 우리가 얼마만큼의 소화 약제를 갖다가 여기다가 어, 방사하기 위해서 확보를 해야 되는지 약제량이라는 것도 나올 거예요. 이런 것들도 산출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음, 결국 불을 끌 수 있어 없어 이런 게 되겠죠. 또 안전피난을 위해서 우리 우리가 어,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경보설비라고 얘기하는 자동화재 탐지 설비 뭐 이런 것들의 감지기가 음, 그러면 과연 신뢰성을 가질 수 있느냐, 어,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감지기가 적응성을 나타낼 수 있는지 어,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 감지 원리라는 것들이 필요해요.
이놈을 알아야지만 어, 우리가 어, 이 장소에 이 가연물이 화재가 났을 때 이 감지기가 빠른 시간 안에 감지를 할 수 있는지, 또 감지에 대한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결정날 수 있을 겁니다. 기타 나머지 경보 설비들을 가지고 우리 빨리 피난하십시오 하고 경보를 해주겠죠. 어, 그러면은 우리 피난기구를 가지고 피난 설비를 가지고 안전피난을 하는 것을 어, 목적으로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재는 결국엔 화재 안전 기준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도 화재 제어 진압을 얘기하고 있고, 소화를 할 거냐 아니면 안전하게 피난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어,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결국 우리 건축에서 얘기하는 건축의 컨셉은 그럼 어떤 것이냐, 이런 걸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건축에서 얘기하는 컨셉은 우리 주로 방화, 내화 뭐 이런 얘기들을 씁니다. 화재의 확산을 방지해주는 구조, 이놈을 갖다가 방화 구조라 부르죠. 또 내화 구조, 화재 확산을 방지해주는 개념도 있지만 더 큰 개념으로서는 건축물이 본래의 성능을 갖다가 어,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화재 자체에 견디는 내력을 갖고 있는 그런 구조를 얘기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견, 건축 자체는 건축에서 얘기하는 컨셉 자체도 화재의 확산 방지, 그리고 어, 화재가 일어났을 때 건물의 안전성을 갖다가 확보할 수 있는 방법, 음, 그리고 또 건축물에서 우리 안전한 피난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것을 컨셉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건축에서 얘기하는 건축의 메커니즘의 꽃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이 내화입니다. 내화. 모든 건축물들이 우리 내화 구조로 된 어, 벽이나 바닥으로 다 구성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우리 방화구획이죠. 내화 구조로 된 벽이나 바닥을 기본으로 하고 있지만 어, 우리 그렇게만 해갖고는 사람이 통행을 할 수 없으니까 그쪽에다가 문을 뚫어놨을 때는 우리 방화문으로 써야 된다. 갑종 방화문으로 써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또 피치 못하게 관통부가 생긴다 그러면 그때는 내화 성능을 어떻게 유지할 거야? 어, 라는 거를 물어보고 있어요. 또 벽을 세울 수 없다면, 불가피하게 벽을 세울 수 없다면 어, 그러면 어, 최, 어, 최선의 방법은 아니지만 어, 우리 자동 방화 셔터, 어, 셔터를 가지고도 우리 인정해 줄 수 있다, 뭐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겠죠. 그럼 결국 내화 구조의 벽이나 바닥으로 구획되어 있는 이 방화 구획이라는 것 자체도 내화 구조고, 얘네들은 우리가 가지고 해야 되는 성능이 우리 구조적 안전성이라고 부르죠.
또 차염성, 차열성, 음, 이런 성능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결국 건물 자체가 붕괴되는 게, 붕괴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화염이 이면으로 넘어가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화염이 확산된다 이런 얘기죠. 차열성, 열에 대한 차단도 갖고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열이 어, 복사에 의해서 이면에 화염 확산을 유발할 수 있다, 어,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 모든 우리 건축물에 음, 방화구역에 설치하는 방화문, 그 다음에 샤타, 어, 또 내화 충전 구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런 내화 성능을 요구하고 있고, 이 내화 성능을 갖다가 확보하고 있어 못해라는 걸 가지고 음, 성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능을 확보 못하고 있다면 얘는 내화 성능이 없다. 즉 내화 구조로서는 음, 방화구역 안에 설치돼야 되는 성능으로서는 얘는 어, 어, 만족스럽지 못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럼 결국 이런 성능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 얘를 갖다가 성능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음, 우리 표준온도 시간 곡선이라는 놈을 가지고 이런 놈을 가지고 우리 얘를 어, 가열 시험을 해봐서 성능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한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또 우리 건축에서는 발화를 초기에 화재를 늦추는 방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음, 초기에 화재가 뭐 빨리 일어나는 것을 갖다 좀 늦추는 방법으로 방염이나 결국 뭐 소방, 소방 쪽 얘기겠죠. 어, 방염, 또 재료를 난연, 난연재로 사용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음, 화재가 또 급격히 성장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 실내에 있는 내장재들은 불연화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놈들이 또 결국에는 초기에 또 성장기에 화재가 급격히 성장하는 확산되는 것을 방지해주는 어, 그런 역할도 하고, 결국에는 우리가 화재가 어, 충분히 커졌을 때 flash over 이후에 post flash over의 이후에 우리가 어, 이 건축적으로 구조적인 안전성과 차염성, 차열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 내화 구조로 가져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럼 결국에는 화재가 제일 제일 큰 상태, 어, 결국 최고 온도, 그 최고 온도가 계속 지속되는 시간, 이 시간 동안에 그럼 결국 이게 우리 화재 가혹도라고 부르죠.
이런 시간 동안에 우리가 내화 성능을 갖다가 좀 어, 확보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현재 국내에서는 표준 온도 시간 곡선으로 가열해서 이 내화 성능이 우리 요구 내화 시간보다 크냐, 어, 이런 것들을 갖다 판단 기준으로 잡고 있죠. 화재 가혹도를 찾는다 그러면 결국 내화 성능이 설계 화장 시간보다 더 크냐, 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 어, 일반적인 음, 시방 위주 내화 설계, 성능 위주 내화 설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어, 우리 소방도 그렇고, 음, 소방에는 그러니까 아까 결국 음, 전기, 기계 어, 이런 분야에 대한 어, 소방시설에 대한 신뢰성을 확보하는 그런 얘기들을 어, 내포하고 있고요. 건축적으로는 우리 이런 화재의 확산, 또 건물의 구조적인 안전성 어, 이런 것들을 확보하는 것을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보시면 방화구역에 설치되는 어, 내화 성능을 확보해야 되는 모든 것들은 다 표준온도 시간 곡선으로 해갖고 이 성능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 건축의 또 하나의 컨셉은 안전한 피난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안전 피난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수직으로도 수평으로도 결국 어, 안전한 방법을 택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결국 안전 피난을 위해서는 우리가 피난의 가장 마지막 어, 안전을 확보해야 되는 동선은 계단이에요, 계단. 음, 결국 직통 계단이니, 어, 우리 또 피난 계단이니, 특별 피난 계단이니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피난을, 건축적으로 안전한 피난을 확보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놈들이기 때문에 이런 놈들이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예요. 어, 또 우리 승강기를 타고도 피난을 하고 있습니다. 뭐 비상용 승강기, 또 어, 뭡니까, 피난용 승강기 이런 놈들이 있죠. 음, 그럼 결국에는 우리 계단까지만 가면, 승강기를 타면 어, 거기에 사람들이 있을 때 좀 안전성이 확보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계단은 특별 피난 계단일 때, 피난 계단일 때 어떤 구조를 갖고 있어야 되는지, 또 비상용 승강기, 우리 특히 피난용 승강기 이런 놈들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어, 결국 여기 승강장은 어떤 구조를 갖고 있어야 되는지, 그죠? 승강로는 어떤지 뭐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거죠. 승강로의 구조, 뭐 기계실의 구조, 어, 음, 이런 것들을 다 어, 확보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럼 결국 피난을 위해서 어, 피, 필요한 놈들, 이런 놈들이 결국에는 건축에서도 시험에는 더 자주 출제되는 놈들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또 우리 이런 계단이나 승강기를 가지고 피난을 미처 하지 못한 어, 그런 상황에서는 우리 피난안전구역 뭐 이런 얘기들 하고 있죠. 음, 여기 피난안전구역까지 사람이 어, 피난을 하면 결국 나중에 구조가 될 때까지 안전성을 확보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안전한 피난을 위해서 이런 어, 방법들이, 방법들이 우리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또, 어, 이 어떤 실이나 계단, 뭐 승강기 이런 것들에 요구되는, 요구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항들이 결국, 어, 우리 시험에 나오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결국에는 소방도 결국 소화 약재를 가지고 우리 안전하게 제어 진압을 할 건지 못할 것인지 라는 것을 결정짓는 것들을 갖다가 다, 어, 우리 기계, 어, 우리 소방 기계라고 얘기하죠. 기계 파트에서 이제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 또 안전한 피난을 위해서 우리 자동화재 탐지 설비라든가 또는 우리 비상, 어, 비상용 전원을 갖다 넣, 어, 공급해주는 비상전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기에서 다루고 있죠. 그런 컨셉으로 우리 어, 쭉 보시면 앞으로 공부를 하시면서 한 개 한 개 한 개 각각파의 챕터들을 보시지만, 아, 얘네들이 어, 화재 제어를 위해서 또는 진압을 위해서 또 아니면 안전한 피난을 하기 위해서 얘네들이 필요한 거구나라는 어, 그런 관점으로 그 내용들을 보시면, 아, 얘가 어, 피난하는데 꼭 필요한 놈이구나, 어, 또는 화재를 제어 진압할 때 이놈이 꼭 필요한 놈이구나 라는 어, 판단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그런 놈들은 중요한 이론입니다. 기본 이론이 되는 거고, 걔네들은 우리가 어, 반드시 어, 가지고 가야 되는, 어, 기술사가 되기 위해서 가지고 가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 된다 이런 거죠. 뭐 간단하게 음, 우리 엔에프에스씨하고 건축적인 컨셉을 좀 말씀드렸어요. 그 우리 소방 기술사를 이제 공부하시는, 어, 그런 분들 또는 공부하시고 계시는, 어, 또 공부를 하시려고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것이, 어, 어떤 공부에 조금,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것으로 오늘 마치고요. 어, 기회가 되는 대로, 어, 우리 계속해서, 음, 간단간단한 어떤, 어, 뭐 안내라면 안내랄 수도 있고요. 어, 그런 내용들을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강하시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